알리익스프레스 써본 사람 많은 꿀템 세 가지. 이 배터리 충전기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고속 충전과 이중 USB 출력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만 팔천육백오십 배터리를 활용해 휴대성이 뛰어나고 LED 야간 조명도 있어서 밤에 사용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DIY 요소가 있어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일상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완전 추천합니다. 전문 다이빙 휴대폰 케이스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에요. 아이폰 십이부터 십오까지, 삼성 S twenty-two, S 이십삼까지 호환되는 이 케이스는 수중 촬영을 위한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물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고객님들께서도 이 제품 덕분에 아름다운 바닷속 순간들을 멋지게 담을 수 있었다고 극찬하셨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그립감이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다이빙이나 스노클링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미니 데스크탑 일몰 야간 램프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 버섯 스타일의 디자인이 독특하고 귀여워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USB 충전식이라 사용도 간편하고 부드러운 LED 조명이 밤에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서 침실이나 거실에서 활용하기 좋답니다. 커피바 장식으로도 완벽해요. 작은 사이즈지만 존재감이 뚜렷해 인테리어 포인트로 안성맞춤이에요. 이 조명 덕분에 집안이 더 따뜻하고 아늑하게 변했어요. 정말 추천합니다.